안녕하세요. 희망 꼭 집어주는 천지인야생입니다. 오늘 가평 미산리에 있는 왕터산에 왔습니다. 산책 왔습니다. 산에 왔습니다. 아, 여기 고사리 많다고 얘기하더니 아, 진짜 고사리 많네요. 고사리가 지천입니다. 어, 산 전체가 고사리예요. 어, 이 밑에도 위 아래 다 그냥 고사리가 뭐 어우 엄청 많네요. 고사리 밭을 지나니까 아, 이제 확 바뀌었어요. 어, 수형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 계곡도 있고 어, 참나무, 굴피나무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노루궁뎅이 유생입니다. 어우, 올해 첫 발견했네. 올해 산을 안 다녀갖고 노루유서, 노루궁뎅이 유생이 이제 막 올라왔어요. 며칠 있으면 많이 크겠죠. 아, 삼부추 꽃도 꽃대 이제 올라왔어요. 아, 삼부추 벌써 피고 지금 아, 종자가 형성이 됐는데 이제 삼부추 꽃이 어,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산은 늦긴 늦네요. 아, 장락산, 가평. 아, 이게 왕터산 같이 물려있는 산인데 아, 아직 단풍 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여름이에요. 초여름이에요. 왕터산 지나서 화채봉, 깃대봉. 아, 진짜 험하네요, 산. 여기도 장락산 이산으로 산이 험합니다. 아, 아니, 혼자 왔는데 너무 힘들어요. 아, 두 번째 봐요. 노루궁뎅이 버섯. 어, 벌레가 좀 먹었네요. 어, 오다가 큰 갓버섯 한 두 개 보고, 요거 보고, 독버섯 보고, 말굽버섯 유생 보고, 뭐 이렇게 봤는데, 아, 그래도 버섯이 있네요. 노루궁뎅이 버섯. 조금 지났는데 그래도 이쁩니다. 노루궁뎅이 닮았죠?